따라와.
손 치워요.
난 망신 같은 거 몰라, 명예가 없으니까. 너도 그래? 읽어봐. 방송국 보도가 M1 사람 보낸 거 눈으로 확인해.
보도하라 이거예요? 전 길창주 선수 인터뷰를 조금 편집한 것뿐이에요. 백영수 씨 얘기는 다른 신문사에.
알아. 이거 우리가 기자회견으로 발표할 거야. 김영채의 저널리즘이 할 수 있는 일이 뭔지 생각해봐. 바쁘신데 와주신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저희 드림즈에서 최근에 채용 비리 관련 논란에 대해서 정확한 해명을 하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저희는 심사 전에 해당 직원이 백승수 단장님의 동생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고, 그런 상황에서 백승수 단장님은 최하점을 줬지만 저와 전력분석팀장님은 둘 다 만점을 줬습니다. 저희가 사전에 정했던 룰 그대로 총점이 가장 높은 지원자를 합격시켰고, 그게 바로 저희가 논란을 얻게 된 계기가 된 겁니다.
그 기자회견 목적이 뭐야? 어? 야, 왜 바쁜 기자들 불러다가
구단 명예가 실추된 걸 회복시킨 건데요.
다 끝난 일이잖아. 백승수 나간 걸로.
누군가 책임을 질 일이 아니었고요. 진실을 밝히는 게 훨씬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아유, 나 정말.